저는 이제 콜롬보 시내 좀 구경하려고 그 페타 시장? 맞네요. 거기 구경하려고 가려고 했는데 오늘 무슨 날이래요. 무슨 홀리? 뭐 어쩌고저쩌고 날이라고 장사를 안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시내 구경해 줄 테니까 이백오십 루피만 달라고 해라 달라고 해가지고 저 싫다고 제가 가고 싶은 데가 있어가지고 자미울 알파르 모스크, 아, 바로 어렵네. 여기 보려고 왔습니다. 그래서 뭐 기사님이 뭐 하도 구라를 많이 쳐가지고 뭐 거의 믿진 않지만 어쨌든 저는 이거 보러 왔고, 이거 보고 정말 문이 닫혔는지는 한번 걸어서 가봐야겠어요. 이 근처이기 때문에. 이게 그 페르시아 동화에 나오는 그런 분위기가 되게 비슷하거든요. 물론 저도 이제 이집트도 갈 거라서 이제 그런 몽환적인 분위기도 이제 보러 갈 거긴 한데, 이거 딱 한 면만 보면은 처음 봤을 때는 와 신비롭고 이쁘다 생각을 하게 되는데 한 오 초 들었나? 그 생각이? 끝입니다. 이거 말고는 없어요. 볼 게 없네? 아, 그렇네. 근데 웃긴 게 오늘 장사 안 한다면서 기사님 어디 갔어? 아이씨, 아니 안 한다면서 하는데? 안 한다면서 장사를 이렇게 해버리시면 역시 어, 락샤 기사님들 구라쟁이 졸라 많아. 아 진짜. 자, 이거 보시면 버젓이 다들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. 안 한다고 했는데 하고 있어요. 여기 장사 안 한다고, 다른 데 구경시켜준다고, 돈 달라고. 어우 진짜 락차 타고 가면서 한 십이 분 동안 실랑이 했는데 진짜. 아 근데 저기 돈을 받나? 잠깐만 저 확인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와 씨, 멋있긴 한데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아쉽네요. 네, 방금 들었다 나왔는데 문은 열렸지만 close close 문을 닫았답니다. <laughs> 문을 열었는데 close 하면은 아... 네, 그러면 그냥 시내만 구경해야겠어요. 어쨌든 겉에 건물도 구경했으니까 아쉽네. 안에 들어가면 더 좋았을 텐데 어쩔 수 없죠. 아주 활기차고 정신없지만 재밌습니다. 이게 사람 사는 그 분위기가 나요. 스리랑카 와가지고 맨날 그 해변가나 산속에 틀어박혀 있다가 이렇게 도시 같은 데 나오니까 아 느낌이 완전 색다릅니다.
뭐가 있을지 매우 흥미진진? 자, 여기도 시장입니다. 아, 이 시장 분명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, 한국에서? 어디서 봤지? 이 그 부산에 있는 시장 느낌도 나고, 그 다음에 서울에 있는 동묘시장 느낌도 나고, 여러 가지 많이 팝니다. 여기는 참고로 인도도 그렇고 스리랑카도 그렇고, 네, 길 따위 비켜주지 않아요. 양보 따위 없습니다. 그냥 각자 살아서 가야 돼요, 그냥. 아, 재밌어요. 네, 이 정도 중심지면은 거의 옛날 명동시장 분위기도 나는데? 와. 자, 인도 이후로 오랜만에 이렇게 사람 많은 거 처음 봤어요. 오. 정말 다양한 거 많이 파는 것 같아요. 스리랑카는 여기가 도시이지만 콜롬보입니다. 조금만 걸어 나가면 이게 바로 바다가 있어요. 자, 너무 아름답고, 자, 너무 이쁩니다, 진짜. 저는 이제 사람이 많아가지고 이걸 찍지를 못했지만, 스리랑카 오신 분들은 콜롬보에서 캔디 쪽 말고 하프탈렌이나 아니면 이제 갈 쪽으로 가시는 분들은 이 창가 쪽으로 앉아가지고 이거 인생샷 한번 꼭 찍으시기 바랍니다. 진짜 이쁘고 진짜 아름다워요. 네, 물론 저는 실패했지만 그래도 다시 찍기에는 시간이 여유가 없기 때문에 또 내년에 기회가 된다면 다시 와가지고 꼭 찍고 싶어요. 진짜 너무 이쁘고 너무 아름답습니다, 진짜. 아, 스리랑카 한 달 더 있고 싶다, 진짜. 아. 어, 점심에 시내 잠깐 들렸다가 구경하고, 어, 다시 숙소로 돌아와서 한 두 시간 정도 자고 다시 나왔습니다. 이번에는 제가 갈 곳은 그 야시장이 있더라고요, 스리랑카에도. 그래서 야시장이 두 군데 있어가지고 두 군데 가가 볼 건데, 하나는 이제 바다 쪽에 있는 거고, 하나는 오늘 낮에 갔던데 그 바로 옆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 두 군데를 갈 거고, 일단 여기서 첫 번째 가는 데까지 오십 분 정도 걸리는데, 오십 분이긴 한데 바람이 선선해가지고 지금 천천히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.
네, 여기는 갈레 페이스 비치입니다. Green zone이랑 beach zone이랑 같이 붙어있고 이렇게 먹을거리를 팔고 있어요. 야시장처럼 길이 쭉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가족분들이 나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야식도 먹고 바닷가를 등지고, 야경이 좋더라고요, 사진 찍기에. 그래서 사진도 찍고 다양하게 재밌는 거 많이 파는 것 같아요. 이게 해변가 근처에서 이렇게 파는 게 정말 신기합니다. 이게 스리랑카 김치 비슷한 종류 같은데, 저는 항상 그렇습니다. 이게 여행 그 한 나라의 중간 정도 초입이나 중간이면은 그냥 전 막 먹어요, 음식을. 길거리 음식이든 어떤 음식이든. 근데 마지막 날은 웬만하면 안 먹습니다. 왜냐면 그 다음날 비행기를 못 탈 수도 있고, 아니면 버스를 못 탈 수도 있고, 무슨 사건 사고가 터질지 어떻게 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마지막 날은 잘 조심합니다. Hello. 야. 어, 여기 좀 매콤함도 맛있는 냄새 나는데? 여기까지가 끝인 것 같습니다. 그 이상은 이제 불빛이 보이지 않네요. 그러면 저는 페타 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. 그 옆에 있는 야시장 쪽으로. 네, 저는 이제 야시장 도착했습니다. 야시장이라 해야 되나? 먹을 게 되게 많아요. 되게 많고 사람도 활기차고, 아까 거기 해변가는 좀 조용한 느낌이었다면 여기는 조금 시끌벅적한 느낌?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. 일단 뭘 먹을지는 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구경을 하고 먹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길이 어디까지 이어지는지 모릅니다. 그냥 대충 검색해서 온 거라서 저도.
ආපහු ඒක set.
자, 아, 햄버거 저렇게 먹으면 살 겁나 찌겠는데?
Sit here.
예, 오케이. 비디오.
You want uh, bamboo?
예, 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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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비디오, 비디오, 비디오.
Ah, video. Okay, okay, okay.
예. 지금 먹으라는데 이거는 안 먹고 제가 치킨을 먹으러 했거든요.
Hmm. Hmm.
치킨 하나랑 그 다음에 반미 하나랑 같이 먹기로 했습니다.
So we can't here, here.
어, thank you. 그러니까 빵이랑 저 바베큐, 치킨 닭다리 하나랑 콜라랑 해가지고 총 팔백 루피, 한국 돈으로 삼천 원 정도 합니다.
그래서 야시장 이 정도면 바가지도 안 씌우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원래는 저 뒤에 보이는 원래 하루 저걸로 먹으려고 했는데 저 뜨거운 걸 손으로 먹기에는 좀 아닌 것 같고 <laughs> 여기 숟가락이 없대요. 그래가지고 제가 아직 좀 어설퍼서 솔직히 먹고 싶긴 한데, 그리고 제가 여기서 쌀을 많이 먹어봤거든요? 아니더라고요, 쌀이. 내 돈 주고 먹는 건데 그냥 먹을 거면 그래도 입맛에 맞고 맛있는 거 먹어야지 굳이 꾸역꾸역 먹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저거는 과감히 포기했고 그냥 치킨으로만 먹기로 했습니다. 치킨 되게 궁금해요, 어떤 맛일지. 그래서 치킨도 먹고 이거 먹고 끝낼 게 아니라 다른 것도 한번 먹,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제가 생각을 못했어요. 이것도 숟가락이 젓가락이 없기 때문에 이것도 손으로 먹어야 됩니다. 왜 그 생각을 못했지? <laughs> 일단은 레몬으로 뿌려서, 이게 맞나? 일단 다 뿌리고 빵 한번 먹어볼게요, 빵. 자, 이거 빵을 처음 먹어봤는데 그 인도에 있는 빵이랑 맛이 다른 것 같습니다. 그거는 바삭바삭하면 이거는 살짝 그 신맛, 레몬 맛이 느껴지는 그런 맛입니다.
This is a uh, this uh, chili, chili sauce, uh, mayonnaise.
네. 야, 칠리. 야. 아, 마요네즈.
Yeah.
아, 오케이. 이게 마요네즈인데 되게 신기하게 생겼습니다, 색깔이. 이게 마요네즈랑 뭐랑 섞었는지 모르겠는데 개 맛있어요, 진짜. 겁나 맛, 와, 이거 엄청 맛있는데? 우와. 한국에서 전에 먹어보지 못한 마요네즈입니다. 그러니까 일반 마요네즈랑 뭔가 섞었겠죠? 근데 되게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어, 살. 음. 나 저 손 씻었어요.
야채는 한국에서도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냥 기본 야채에다가 마요네즈에 후추 뿌려가지고 만든 것 같아요. 그냥 빵에다가 이거 야채 넣어가지고 넣어서 먹는 한국에서도 많이 먹어볼 수 있는 맛입니다. 그냥 마요네즈, 빵, 그 다음에 바비큐, 이거 세 개 빼고는 그럼 이거 하나네? 이거 하나만 한국에서 먹어볼 수 있는 맛? 나머지는 여기 와서만 먹을 수 있는 맛. 비비큐도 먹고 주스도 먹고 배가 터질 것 같아요, 진짜. 네, 여기는 볼 거는 다 본 것 같습니다. 먹을 것도 다 먹고, 여기는 야시장에 기본적으로 아까 제가 먹었던 비비큐라든가 아니면 그 토스트로 된 치킨탑이라든가 아니면은 햄버거 이런 종류로, 그리고 음료수 이렇게 이 정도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이게 그 주고 그 외에는 다른 거 짜잘한 거는 거의 팔지가 않아요. 그래서 그래도 여기 한 번쯤 와가지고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어, 아, 그 물티슈 필수인데 물티슈 꼭 챙기시고요. 어, 정신없구만. 저는 여기를 일곱 시 반에 왔거든요. 보통, 할, <laughs> 보통 일곱 시쯤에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때부터 하나씩 가게가 문 연다고 하니까 그때쯤 오면 맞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뭐 먹지? 뭐 먹지가 아니라 더 먹으면 죽을 것 같은데? 근데 더 이상 먹는 건 힘들 것 같고 저는 이제 숙소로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내일은 다시 인도 뭄바이로 갑니다. 비행기 타고 뭄바이에서 다시 인도 일정 시작할 거고, 뭄바이에서 어, 사막 가서 캠핑을 할 목적이기 때문에 또 오십 시간 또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재밌는 모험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See you!